He doesn't want an apology.
가격의 부담을 넘어서 이게 팔린다면 이 시장의 다음을 또 볼 수 있으니까요. 고생했어요.
Oh, Taepung.
어.
I'll buy it. Along to inside.
예쁘다고 해주고 손에 소원권 적어주고 막 그런 거 한번 해봐. 밥 먹으러 가는 거 어떻게 빨리 하나라도 사달라고 해봐. 빨리. 왜? 왜요?
Okay. Yeah, me too. Likewise. Thank you so much. Bye bye. สวัสดีค่ะ 안녕하세요. 저는 다비가입니다. This is the first time for me um, joining Korean series, and which is so amazing, great experience. And thank you so much for taking care of me and welcoming me in this. The atmosphere was great and very warm and welcome. Thank you. 사랑해요, 태풍상사.
내가 본 사람 중에 제일 멋지고 제일 예뻐요. 좋겠다. 내가 좋아해서.
어, 사장님! 어, 지금 우리가 지금 이럴 때가 아니에요, 정말.
왜요? 뭐가, 아니 뭐가 왜요? <laughs> 오. <laughs> 미국에서 갑자기
아유, 이러지 갑자기 테토녀.
갑자기 테토녀.
아, 사장님!
잠시만요.
오!
자, 알아, 너 이렇게 헷갈릴 때는 무조건 오토바이. 우주인 가자.
어, 네.
꽉 잡아, 꽉 잡아.
그냥 신기해요. 어떤 세상 안에 들어온 기분. 파이팅!
왜? 또 왜요?
왜 안 먹혀?
안 돼요? 안 나가요?
뭘 들고 있어?
뛰어갈게요. 네.
뭐 어디가? 우주에!
갈게요, 갈게요, 거기차. 야, 차!
오! 오! 야! 오!
Let's go!
ฝั่งนู้นคือขา
그다음에 아 이거 먼저
이건 후진.
네. 계속 밟으셔야 됩니다. 네.
จะถอยหลังใช่ไหม
ใช่ใช่
가요. 꽉 잡아요. 야! 타!
왜, 왜, 왜?
오주임님! 여전히 꽉 잡아요.
어! 이거.
아, 네.
아.
통관 다시 진행할 거래요.
심상치 않고.
여기서 그치, 너 감정대로 가. 여기서.
어, 여기 도와주고 얘기를.
어, 우리 따라올 필요 없어. 우리가 따라가면 우리가 따라가면 돼.
어떡해요?
결국 저 하나도 못 지켰잖아요. 그 고객도 매출도 우리 재고도.
오주임이 최고의 상사맨이었어.
오케이.
너 진짜 잘했어. 어.
이미 둘이 분위기는 취했고 이미 누가 봐도 이루어졌는데 그냥 이성의 끈을 끝까지 잡고 있는 느낌인 거죠. 그냥. 근데 그래서 붙어서 되게 막 이미 만나는 애들끼리 속삭이는 것처럼 막 하다가 나는 아닌데 나는 이제 그냥 추억이야 하고 그냥 가는 게 낫지 않을까.
그냥 굳이 일을 한 거예요.
아니, 그러니까 미선이는 이게 키스인 줄 알았는데 꽃이 나오고 뽀뽀 놀라자마자 바로 키스해버리는 거지.
<laughs> 잡을
음.
그리고 보면 나는 기억보다 추억이야. 이렇게 갈 수 있는 거죠.
응?
그러면은 차라리 그, 어, 손에 잘 숨겨야지.
아, 그럼 이 꽃은 어떻게 떨어지는 건가 이렇게?
네, 그러니까
아니 그냥 잡, 잡던가.
그러면 떨어지는 꽃 이렇게.
갑자기 고속 촬영하고
갑자기 바이올린 노래. <laughs> 단조.
다 주워서 꽂아주면서 막 이러면서 춤추고.
기억보다 추억이야.
요렇게, 그렇지, 그렇게, 그렇게.
코쿤캅, 코쿤캅, 코쿤마캅, 코쿤마캅. 어떠셨어요?
더웠고 비도 많이 오고 지만 더 돈독해졌다.
더웠고 날씨가 진짜 복병이었는데 그래도 어떻게 열심히 또 촬영을 해가지고
그러니까요. 시간이 어떻게 흘렀는지 모르겠어요, 사실.
오늘 이제 한 이 주간의 태국 일정을 끝내고 내일 또 이제 한국으로 돌아가서 바로 또 이제 남아있는 태풍상사 절반 분량을 또 촬영을 해야 되기 때문에 잘 부탁드립니다.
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 힘내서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화이팅 하십시오. 고생하셨습니다.
태풍상사 최고!
네, 뭐 괜찮아요?
<laughs> 괜찮아 보여요.
괜찮아요. 네, 뭐 괜찮아요.
이마끼리 콩 하듯이 콩 해도 되니까. 네.
네, 뭐 괜찮아요.
오케이.
오케이요.
저, 저렇게 보는 게 귀여워.
이선희가 더 좋아하는 것 같아.
아...
태풍상사 이 점 영입니다.
자, 이제 다들 비장하게 재밌게 액션!
Let's go!
Go go go.
자, 으차! 으짜! 이렇게 이렇게. 자, 으짜!
으짜!
죄송해요.
집에 가서 맴돌 것 같아.
그러니까. 집에 가서 생각날 것 같아.
중독되면 다들 따라해줘요 나중에. 나 혼자 너무 쑥스러워.
어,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바로 바로. 예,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니야.
지금 들어가실게요.
아, 긴장돼.
허, 허리, 허리 조심. 뭐 소꿉장난 하나 했는데 그래도 뭐 얼추 모양 나온다, 그지?
꽤나 코지한 것 같은데요?
야, 강태풍 이게 뭐야? 반만 쓴다며. 월세가 반반인데 뭐. 그럼 나 지금 저기 주방에 처박혀 있으라고?
자, 그래, 그래 이렇게 이렇게 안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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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아.
자, 이제
자, 알았어요. Welcome.
웰컴이 아니라 내가 주인이야.
축하합니다. 환영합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해요. 우리도 힘들게 한다.
아나 아나.
아, 아, 반갑다.